목요 초대석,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제이제이 골프 조셉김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뭔가 산뜻하게 달려, 달라 보이세요. 인상이 바뀌었거든요.
네.
네. 송승헌 눈썹이신데요.
<laughs>
<laughs> 만족하시는 거죠?
네, 저희 와이프가 마스크를 써서 안 그래도 못생겼는데, 네, 볼 게 없다고 그래서 눈, 눈썹을 좀 하라고 해서. <laughs> 네, 그래도
어, 그래요.
어.
자연스럽게 잘 됐다고 하시던데.
아, 너무 잘 됐어요.
네, 네.
어딘지 나중에, 나중에 연락처 하나
아니, 센스 있으시다.
네, 감사합니다.
남겨주세요. 네, 눈썹 미남으로 등극을 하셨더라고요.
요즘은 또 눈썹이 포인트하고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 우리 그 원장님께서는 요즘에 그 장안의 화제, 트롯신 선발대회 그 들어보셨지요?
네.
혹시 가장 좋아하는 트로트 음악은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안 시킬 거예요. <laughs> 안 시킬 거니까 맘 놓고 대답하셨습니다.
네. 네, 지난번에 그 임영웅 씨가 불렀던 노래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아, 아.
배신자?
네, 그 가수 노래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네, 다른 분의 노래를 했었는데 제가 티비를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요.
배신자? 아, 네.
오, 그래요?
어떤 노래인지는 모르고 배신자 아니면 육십 대 노부부.
네. 네, 네, 육십 대.
아,
네.
음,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왜냐면 조금 있으면은 본인이 이제 맞이할 것을 미리 <laughs> 준비하시는 우리 김 원장님.
네, 네.
어, 그래도 이제, 어, 트롯을, 요즘에 와서는 트롯이 대세라 그래요.
네.
네, 맞습니다.
한국 방송에서는 뭐 그분들이 노래만 하는 게 아니고 예능 프로까지 그냥 다 섭렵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네요.
네. 자, 한번 저희들도 그런 붐을 타고 한 번 더 멋진 한마당, 어, 놀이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준비해야죠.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제가 한번 해볼 텐데요. 엘피지에이 투어 에이엔에이 인스피레이션에서 이번에 한국 선수가 우승을 했더라고요.
네.
이미림 선수라고 그러는데 이 선수는 어떤 선수인데 이렇게 툭 일 등이 된 거죠?
지금 현재 나이는 구십 년생 스물아홉 살입니다.
아, 네.
음.
네, 만 스물아홉 살, 스물아홉 살이면 예, 따님뻘 되시겠네요.
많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laughs>
<laughs> 지금 눈썹 공격에 이어 뭐 그, 뭐라고 하시는 거죠? 방송 그만하고 이제 가시고 싶으신.
네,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준비하고 있었네요. 그냥 역공으로.
네. 네.
아니, 스물아홉이면 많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사실은 조금, 어, 노장에 속하죠.
그렇죠. 지금 이천십사 년에 엘피지에이 그 프로 데뷔했고요.
네.
지금까지 사-, 삼 승 하다가 다, 지난주에 이제 사-, 드디어 메이저 우승 첫 승, 사 승째를 이-, 이뤘죠.
네.
네.
놀려먹고 나니까 말을 자꾸 더듬잖아요.
네.
그렇죠? 반성했어요, 조금요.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명기 씨가 질문한 대로 네. 이름이 그렇게 익숙하진 않아요.
네, 처음 들어본 이름이라서요.
뭐 박인비, 박성현, 뭐 여러 선수를, 어, 뭐 우-, 우승한 선수들 이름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
이정은
네.
어, 그러니까 자주 우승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익숙해요. 미림. 네, 네, 미림은 익숙하죠.
이미림. 네네. 자, 그, 그러면은 몇 년 만에 우승을 하게 된 거예요?
이미림.
지금 마지막 삼 승째가 이천십칠 년 삼월에 네, 기아 클래식에서 네, 우승을 했거든요.
아,
네.
그때 유소연 선수하고 다투다가 유소연 선수가 이 등하고.
한국 선수끼리.
네네.
오호.
아.
네, 그랬, 그랬고 이제 삼 년 육 개월 만에 우승을 했죠.
네. 삼 년 육 개월
어.
네.
만에요.
네.
얼마나 기뻤을까요?
네.
네.
그런데요, 어, 뭐 조금 더 이제 자세한 얘기를 더 들어보겠지만은 저는 이 에이엔에이 인스피레이션 대회, 이게 좀 낯이, 귀에 익지가 않아요. 이게 어떤 대회인가요?
네, 예전에 그 이름이 바뀌었죠. 구, 그 대회 이름이 크래프트, 네, 나비스코.
아, 나비스코.
네, 챔피언십.
그 연못에 뛰어드는, 아,
네, 네, 맞습니다.
연못에 왜 뛰어들죠?
우승한 사람이
네, 그,
아, 들어본 적 있어요.
캐디하고 또는 가족들하고
네.
아하.
celebration을 그렇게 해요, 세레모니를.
아, 샴페인도 다 이렇게 붓고요.
그렇죠.
네, 네, 물론, 물론.
네.
네, 그래서 그 작년엔 또 고진영 선수가 깜- 네, 깜짝 우승하면서 네, 다이빙하는 장면이 나왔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야.
네.
아, 이게 메이저 대회네요, 그러면.
네, 지금 현재 그 사 대 메이저에 들어가 있고요. 저 뭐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에비앙 챔피언십이 또 제오 대 그 메이저 대회로 올라왔죠.
예, 포함이 됐죠.
네.
어, 네네.
예, 프라, 프랑스 대회가.
네네.
그럼 에비앙보다도 더 그, 어, 이, 이 이름값이 있는데 우리만 몰랐던 거네요.
그렇죠. 이름이 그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지금 세 번째 바뀐, 네.
아, 바뀌는 바람에 저희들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좀 안타까운 게 피지에이 그 메이저 대회는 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오- 요번에 하는 유에스 오픈 같은 것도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그렇죠.
이렇게 백이십 년인가 뭐 그렇잖아요.
네네.
어, 예.
그렇게 역사가 깊은데 좀 안타깝게도 엘피지에이는 스폰서가 이제 자주 바뀌면서 이제 이렇게 대회 이름도 좀씩 바뀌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조금 그, 맞아, 좀 낯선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 낯설었구나. 네. 그 뉴스에 따르면요, 그, 자, chip-in 버디, chip-in 이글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요번에 그 경기를 직접 보신 분들도 굉장히 재밌었을 거예요. 그죠? 그, 어, chip-in 버디는 말 그대로 제가 이제 파포나 그 세컨 샷이 그린에 올라가지 않고 그린 주변에 떨어졌을 때,
네.
네.
네, 이제 오십사 도, 오십육 도, 오십팔 도 이렇게, 네, 웨지로, 네, 가볍게 chip shot, chip, chip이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거잖아요.
웨지.
쪼개는 거죠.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거리를 쪼개서 approaching하는 그런 기술을 말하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이 선수가 이제 그 마지막 사 라운드에서 chip-in 버디를 두 번 하고요.
어.
네. 십팔 번 홀에는 chip-in 이글을 합니다.
저는 그 장면을 직접 봤어요.
아.
네.
어.
야, 근데 그거는 정말 나오기 어려운 기록 중에 기록이던데.
다 계산된 건가요?
그렇죠. 네, 뭐 이미림 선수는 인터뷰 때 그냥 평상시처럼 했다. 네.
<laughs> 우리 그 대학 입시 일 등한 친구들 물어보는 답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교과서
<laughs>
네.
위주로. 네.
그렇게 그래서 첫 번째 육 번 홀 버디 할 때는 한 십일 야드 정도
네, 뭐
네.
남았는데, 네네.
그거는 그래도 가능성이 좀 있네요.
십, 십, 십 야드 안팎은 네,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성공률이 있거든요.
뭐 그런 대로.
피지에이 경우에.
네.
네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성공을 했고요. 그다음에 십육 번에 요게 조금 멀었습니다.
이게 한참 멀었던데요.
네, 한 삼십 야드 떨어져 있는데, 네, 이거를 또 버디를 잡아내죠.
예. 그 미터로 따지면 뭐 이십칠 미터인가
버디를 잡아요.
네네.
야.
되는 거를 어, 그, 그때는 이제 사실은 버디는 포기하잖아요, 보통.
그렇죠.
홀컵에 가까이 붙여서 파라도 해야지.
네네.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면 그럴 텐데, 그게 또 쏙 들어갔단 말이죠.
네.
이야.
그리고 결정적인 이제 십팔 번.
와, 그거
네.
네.
대단했습니다.
브룩 핸더슨하고 그다음에 넬리 코다 미국 선수 그 이제 두 타를 앞서고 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미림 선수가 이제 어, 세컨 샷을 쳤는데 조금 넘어갔죠.
오버가 됐죠.
네.
네. 그래서 뒤에 그 임시 광고판에 이제 걸려서 네, 바깥으로 나가진 않는 상태였거든요.
네.
여기서도 한 이십이 야드, 이십삼 야드 정도 가량 남았는데 이제 오십팔 도로 네, 전에 그 두 버디는 이제 오십사 도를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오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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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탄도가 낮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요 세 번째 이글을 잡을 때는 오십팔 도로 조금 높게 띄워서 네, 굴러가다가 깃대를 맞고 네, 이글을 했죠.
음흠. 와, 그러니까 두 타 뒤진 거를 그 샷 하나로
<laughs>
네.
동타가 되면서 연장을 가게 만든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버디만 했어도 안 되는 거예요.
이야.
그렇죠.
아니, 진짜 드라마틱한 장면이 연출됐네요.
네, 누구도 예상 못했던 일입니다.
야, 정말 그거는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 우리 원장님이 늘 말씀하시기를 이게 그 누가, 누가 봐도 이거 이제 깃대 맞고 이렇게 해서 아, 운이 좋았다 그랬는데 운도 실력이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 운칠 아닙니다.
기삼.
<laughs> 네, 아니죠.
<laughs>
운칠기삼.
네, 운이 삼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운- <laughs> 운이 없을 수는 없어요.
네네.
맞아요. 어느 정도 따라가겠지만.
운이 삼이에요.
네.
어.
근데 그렇게 세 번이나 운이 나올 정, 이거는 정말 기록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쩌다 맨 끝에 거 하나만 나왔다면 그럴듯해요.
네.
네.
근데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세 홀에서 분명히 버디가 두 번, 이글 해가지고 그 chip-in, 어, 칩샷으로만 네 타를 줄인 거 아니에요.
어. 네.
엄청나게
아니,
네.
놀라운 일이죠.
그 코치 선생님들이 칩샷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는데 왜 중요한지를 정말 몸소 보여준 케이스가 됐네요.
네.
어떻게 보면 칩 샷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떤 쇼 게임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칩 샷 같은 경우는 이제 chip and run이라고 해서요.
칩앤런?
네네.
네.
그 자기가 원하는 각도대로 공을 띄우고,
네.
네.
네, 그 띄울 때는 이제 뭐 오십이 도부터 육십 도까지 많은 웨지가
아하.
채를
있잖아요.
네.
이용하고.
그렇죠. 자기가 거기서 서- 선택을 하고요. 그다음에 띄우고 난 후에 얼마만큼 굴를 건지 그것까지 이제 계산을 하는 거죠.
네. 어, 계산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보통 일은 아닌
네.
아, 보통 일이
거죠.
네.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그, 저처럼 그, 그 골프 초보자들은요, 골프 용어들이 이렇게 생소하단 말이에요.
네.
그 필드에 나갔을 때 당황할 수가 있는데, 이 그 은어적인 그 골프 용어들이 있어요.
네.
칩샷을 뭐 이렇게 하는데, 설사각이야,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그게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오늘 처음 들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만 쓰는 거구나.
네.
그 우리 동네에서만 쓴대요.
그게 원래 그 고스톱도 동네마다 룰이
아,
아, 그렇죠.
다 틀- 틀린,
용어가 다르듯이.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무슨 말을 하는지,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니, 근데 느낌에는 그런, 느낌에는 그런 것 같아요.
뭐요?
요렇게 쳐서 요렇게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엉뚱하게
네. 네.
네.
<laughs> 일이 벌어진 상황.
그린에 잘 올렸거나 아니면 그린 주변에 잘 붙였는데, 어, 이게 나머지를 이렇게 잘 설거지를 못한 상황을,
그렇죠.
아,
설거지를 못한다 그러죠, 보통.
어, 네, 그렇게 표현한 게 아닌가.
네.
그래서, 아, 전문 용어구나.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하고 오시면 꼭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어, 전문가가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기 씨 동네에서만 쓰는 용어랍니다.
<laughs> 네, 우리 동네에서만 쓰는 용어예요.
제가 그저께 파파이브에서 two on을 했거든요.
네네.
음흠.
네. 그래서 이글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three putt을 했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우리 그 속담이 그런 게 좀 있잖아요.
네. 네. 아마 지금 명기 씨가 표, 표현했던 그게 제가 그런
어. 네.
느낌이
경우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근데 우리 원장님도 들어보기는 했지요.
아닐까.
들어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아, 참 재밌습니다.
네.
아, 그리고 슬라이스, 훅, fade, draw, 이게 그 어떤 무슨 구질을 말하는 것인지 이게 외래어 같아요.
이게 그
네.
방언인가요? 방언?
중계방송 보다 보면 자주 나오잖아요.
네, 방언 같은데요.
네네. 그러니까 볼의 그, 그 방향을 말하는 거죠.
네.
볼이 출발을 해서 똑바로 가면 그게 가장 좋은 건데요.
아,
네. 저희들이 항상 말씀드리는 게 볼이라는 거는 스핀을 먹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스핀에 의해서 이제 그 방, 방향성을 말, 말씀드리는 건데, 슬라이스는 대부분의 그 남자, 특히 남자분들, 그 비기너들이 겪고 있는 악성 슬라이스라고 하잖아요.
네.
볼이 오른쪽으로 가는, 네.
어,
그래서 팽, 네네.
오른손잡이가 쳤을 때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예.
왼손잡이가 치면 왼손, 왼쪽으로
왼, 왼쪽으로 가는 걸
왼쪽으로 가는 거고.
가고요. 어.
슬라이스라고 합니다.
아, 그게 슬라이스입니다.
네. 그러니까 슬라이스는 뭐 명기 씨는 영어를 잘하시니까 이렇게 얇게 이렇게 떠내는 걸 슬라이스라고 하잖아요.
네. 점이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거리를, 원하는 거리를 못 보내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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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얇게 얇게 이렇게 그 거리를 잘라, 자른다고 해서 슬라이스라고 합니다.
이게 보통
네네.
아,
비기너들이 가장 초보 때 고생하는 거에 바로 이런,
실수를 하는 게 슬라이스군요.
네.
어, 이런 구질이죠.
음, 저는 파인애플도 슬라이스로 먹는데.
네.
<laughs>
네.
그다음에 훅은 반대로 왼쪽으로 가는.
감기는 거.
그렇죠. 네. 요거는 이제 남자분들 중급자들이 또 많이 겪는.
아, 중급자의 실수.
좀 힘을 많이 써서.
그렇죠. 네네.
<laughs>
아,
슬라이스는 로테이션이 그 클럽 헤드 로테이션이 적기, 적고 그다음에 몸을 또 많이 쓰는 상태에서 그 옛날에 팽이를 때려 보셨죠?
네.
오른쪽으로 돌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깎아치는 그,
아,
느낌.
네, 그걸로 슬라이스인데 이제 헤드의 그 로테이션이 좋은 이제 중급자분들,
어,
네.
네.
네, 몸을 많이 쓰시고
조금 욕심낼 때.
아,
그렇죠. 그럴 때 이제 볼이 감기죠. 이제 왼쪽으로 감기는 현상을 훅이라고 합니다.
아, 많이 감기는 거죠, 이제.
아, 아.
네네.
네네.
훅 당겨서 훅 아니에요?
<laughs> 아,
응?
네, 맞습니다.
그거 그렇게 해석하면 되네요.
<laughs>
이해하기 쉽네요.
네.
훅 당겨가지고.
어, 이해하기 쉽, 쉽네.
그러면 그런 식으로 설명드리면 드로우 있잖아요.
<laughs> 네, 들어오는요?
네.
살짝 출발을 오른쪽으로 하는데 가다가 왼쪽으로 들어옵니다.
네. 아, 들어와.
네.
들어와서 들어와야.
네.
들어와, 들어와.
그래서 드로우라고 부르, 네.
네, 들어와. <laughs>
<laughs>
아니, 이해가 쏙 됐어요.
죄송합니다.
음,
<laughs>
명강사예요,
아니에요. 그, 그,
네.
명강사.
금방 이해되게끔.
너무 이해갔어요.
예.
네, 들어와, 들어와.
바깥으로
네, 그리고 또
네.
나가다가 들어오는 공.
들어와.
그렇죠.
네.
그다음 페이드는 살짝 왼쪽으로 출발해서 네, 스핀이 오른쪽으로 먹어서 슬라이스처럼 네, 다시 우, 우측으로 휘는 걸 페이드라고 합니다.
네. 네. 어우, 그 묘기인데요? 묘기 수준인데요?
그렇죠. 근데 슬라이스하고 훅은 그 구질이라기보다는 조금 좀 실수하는
어. 아,
미스샷이죠.
네, 미스 샷이고요.
네네.
그다음에 페이드나 드로우는 그 선수들의 네, 그 특징이죠.
에이.
네.
기술, 기술이 거기 담기는 거죠.
아,
네. 그래서 나는 드로우 샷이 내 네, 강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강점이다.
음흠.
하고 네, 나는 페이드 샷이다 이렇게 말하 네.
오. 아, 그건 기술에 속하는군요.
네네.
아니, 마치 이 그, 어, 야구 선수가 변화구를 잘하는 거랑 같은 이치겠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하나를 가르쳐 주니까 두 개를 알았어요.
어, 어, 요, 이제는 많이 이제 골프에 대한 게 많이 늘으셨어요, 진짜.
아니, 서당계도 삼 년이면 풍어리는데. 예?
어, 글쎄 말이에요. 라면도 끓인다는데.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자, 그, 그래서 이제 우리 그 원장님께서 제일 좋아하는 가수는 안치환이었고, 그래서 오늘도 준희님이 어, 아주 빗나가지, 과녁을 빗나가지 않고 준비한 곡은 안치환의 오늘이 좋다. 네, 저희 돌아왔습니다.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제이제이 골프 조셉김 원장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지요. 아, 오늘부터 남자 유에스 오픈 대회가 열린다던데요.
네.
이 대회 규모랑 아, 중요한 거 얼마, 상금이 얼마인지 <laughs> 네, 밝혀주시죠.
네, 총 상금은 천이백오십만 불입니다.
와.
와,
<laughs> 와, 소리가
네네.
정확하게, 아니, 정확하게 조사를 해오세요.
저절로 나오네요. 네.
음.
바로 전에 이미림 선수가 네, 참, 참가한 그, 그 메이저 대회인데요.
네.
거기는 한 육백만 불 정도 총
네.
육백만 불.
상금이.
예, 예.
어.
네.
그러면, 어, 유에스 오픈은 지금 남자 대회는 두 배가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두 배죠.
어, 육, 아, 근데 육백만 불도 대단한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옛날에 육백만 불의 사나이. 이거
음.
네.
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금액 아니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총상금 규모죠. 그러니까
네,
그러게요.
개별 종목보다는.
맞습니다.
네. 어, 그렇게나 이제 유에스 오픈 하면 이름값이 진짜 최고 중에 최고 아니겠어요?
근데 역사가 굉장히 깊죠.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네,
네. 네.
오, 그러니까 천팔백
진행되어 온, 네.
음.
년대부터 뭘 했다. 이게 참 빈티지 같은 느낌이
그렇죠.
네, 맞습니다.
든단 말이에요, 진짜.
메이저 대회 일, 이, 삼, 사 위가 있다고 칠 때 그래도 그, 어, 거기 왕, 어, 왕 중에 왕이라고 <laughs> 뽑힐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나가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별들의 전쟁이라고.
별들의 정.
음, 충분히 그럴
네, 네.
다 스타워즈예요.
만하죠.
지금 올해 들어와서 그 사 대 메이저 중에 지금 어, 지난달에 그 콜린 모리카와 일본계 미국 선수가 우승을 했죠.
네.
그 P, 네, 피지에이 챔피언십.
그 신인이죠.
네, 처음 열렸고요.
어. 네.
다른 메스터스하고 유에스 오픈, 원래 유에스 오- 메스터스는 사월에
네.
가장 먼저 열리는 대회인데
되기로 했는데, 요, 네, 요번에 십일월에 이제 개최되고요.
오히려 가을에.
네.
그 다음에 유에스 오픈은 유월 달이었는데, 네, 요번에 지금, 네.
좀 늦춰진 거군요.
어.
그 다음에 안타깝게 칠월에 있는 디 오픈, 브리티시 오픈, 네,
네네.
아하.
취소됐죠.
아, 디
네.
아.
오픈은 취소됐군요, 아예.
네, 아예 취소됐습니다.
뭐 이게 코로나 문제 때문에
예.
네.
음.
아, 상당히 그런 정말 그 일정에 큰 어려움이 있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유에스 오픈은 어, 마스터스 하나 유에스 오픈이 굉장히 큰 대회로 그 중에서도 이, 인식돼 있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래도 선수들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취소되는 것보다는 늦게라도 열리는 게 다행이 아닐까요?
네, 선수들한테는 그러, 그렇게 되는데, 뭐 지금 뭐 브룩스 켑카 같은 선수는 요번에 이제 참석을 안 하거든요. 참가를 하, 네네.
어, 출전 안 해요?
그, 아닙니다.
코로나 때문이래요?
그 발목 부상 때문에
네. 아.
아, 부상.
완전히 낳고 나가겠다.
음흠.
네.
네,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켑카 선수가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네, 네, 유에스 오픈, 그다음, 네, 연속 이, 이, 두 번 연속 했고, 그다음에 메이저 사냥꾼이라고 해서 메이저, 네, 우승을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네. 연속. 맞아요.
어머.
네, 요번에는, 네, 충분히 쉬었다 나오겠다.
아.
네, 그렇게 발표를 하고 참가를 미뤘습니다.
아니, 닉네임을 딱 잘 달았어요.
그렇군요.
사냥꾼들은 딱 그 시기를 노리는 거잖아요.
네.
무턱대고 어, 출전을 많이 한다고 사냥감을 획득해 오는 게 아니니까.
네, 맞습니다.
주로 이제, 예, 주로 알짜배기 큰 대회를 많이 나가는 게
아, 그걸 배워야지.
그렇죠.
그러니까요.
중요한 거죠.
음.
다른 일반 대회보다 상금이 한 세 배 정도,
아.
그러니까요.
네, 두 배나 세 배 정도 되니까요.
네.
네, 메이저 사냥꾼이 돈을 잘 벌겠죠.
그러니까 우- 네. 아니, 움츠렸다가 한
<laughs>
네, 그렇죠.
방에 이렇게 뛰겠다. 도약하겠다.
네.
아, 그 전법.
그러면 이제 우승 후보로 꼽히는 그 선수들은 켑카가 안 나온 걸 굉장히 좋아하겠네요.
그렇죠. 지금 뭐 지난달에 말씀드렸지만 그 더스틴 존슨이,
네.
네, 막.
네, 제이제이가 그 우승을 한다고 하면 항상 다치거나 뭐 집안에 일 있거나 계속 그래 왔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제이제이 저주를 뚫고 우승을 했습니다.
뚫고.
제이제이요?
네.
아, 왜, 왜냐하면, 어,
제이제이요?
제가 우승할 거라고 찝으면 꼭, 네, 안 됐었잖아요.
그러니까 네. 어.
우승 후보로 많이 거론했던 <laughs> 제이제이의 저주.
제이제이의 저주. 이름은 들어봤나?
네.
제이제이의 저주.
그래도
네.
네.
코로나가 많은 걸 바꾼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저주가 이제 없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풀리고 있어요.
네.
풀리고 있어요.
아무튼 우승 후보로 정말 이제 꼽아 주셔야죠.
네.
그렇죠.
네.
<laughs> 한 번 더 꼽을까요?
더, 그죠. 더스틴 존슨이고요.
아, 역시.
저스틴 존슨.
네. 그 다음에, 어, 토마스.
네. 토마스.
아, 네.
네.
저스틴 토마스.
네.
네.
더스틴 토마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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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아까 잠깐 봤더니 지금 일 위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저스틴 토마스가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네.
와.
뭐 세계 랭커니까요, 이 사람도.
네.
이번에 그 뉴욕에서 벌어지는데요. 이 코스가 굉장히 어려운 코스입니다.
왜요?
네.
어.
파 칠십 타짜리거든요.
어.
근데 칠천사백칠십 야드입니다.
아, 그러니까 긴 거리네, 우선은.
아.
그렇죠.
거리가 길고.
예를 들어 칠십이 타라고 치면 칠천칠백 정도 되는 겁니다.
네네.
오, 정말 기네요.
어.
네.
알지는 못하겠지만요. 이게 체감이 안 되니까.
그렇죠.
일단 이제 어려운 코스에다가 이게 이제 거리가 예, 멀면 장타 선수한테 조금 더 유리하겠어요.
거리까지 뭐 길고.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누구죠?
어, 저스틴 존슨, 뭐 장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저스틴 토마스 뭐 이런 선수들, 그다음 켑카 이 선수도 굉장히 장타자고요.
그, 근데 뭐 안
아.
네, 안 나왔고,
나왔으니.
네.
뭐 타이거 우즈도 우승 후보로 들어가겠죠, 일단은.
네, 뭐 인터뷰는 많이 하는데, <laughs> 네,
<laughs> 제인기인이잖아요.
아, 근데 제이제이의 후-, 후원을 못 받고 있네.
네. 못 받고
네,
<laughs>
있어. 스폰서를 제이제이 스폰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네.
아유, 우리 우주 오빠가 조금 더 분, 분발해야 될 텐데 말이에요.
네.
아, 출전한 한국 선수들도 있다면서요. 소개해 주세요.
네, 요즘 피지에이 하면 한국 선수 하면 임성재 선수죠.
네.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음.
네, 안병훈 선수, 그다음에 강성훈, 그다음에 김시우 선수 이렇게 네
네.
네, 다 한 번씩 그래도 우승했던 선수들 아니야.
명. 네, 네,
사인방이네요.
아, 안병훈 선수만 아직 우승이 없네.
네, 이 네, 네, 이렇게 네, 네 명의 태극 전사라고 저희가
어.
태극전사 맞아요.
네,
태극전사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예.
맞습니다.
또 우리 뭐 동포 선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케빈 나라든지.
네, 맞습니다. 케빈 나 선수는 그, 그 실력이나 랭킹에 비해 굉장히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
글쎄 좀 인기가 없어요.
왜요, 왜요?
항상 그 top 오십, 그러니까 오십 위 안에 들어있거든요.
네.
지금 최근 십 년간 보면 거의 이십 위에서 사십 위 안에 왔다 갔다 하는 선수가 굉장히 top 선수거든요.
우와, 상위권이네요.
네. 근데 조금, 네, 부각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부각이 안 돼요.
네.
<laughs> 거기에는 뭐 다른 어, 골프 외적인 그 이유가 좀
아.
네네.
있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외적인 거?
예.
어, 한 삼, 사 년 전에 굉장히 논란이 있었잖아요.
예.
늦장 플레이.
예, 늑장 플레이 또 거기다가
네.
아.
다른 선수들로부터 비난도 받았고,
그래, 네.
애티튜드가 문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일반 시청자들이 그 팬이 되려면은 그 티비에 그 선수가 나오고 그 선수의 샷을 보면서 이렇게 팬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네.
근데 네.
매료시키죠.
근데 이제 늦장 플레이로 유명한 선수기 때문에
네.
카메라에 잡으면 <laughs> 잡히면 잡힐수록 손해.
카메라맨들이 잡질 않습니다.
<laughs>
네.
<laughs> 카메라맨들이, 아우, 쟤 또 나왔어. <laughs> 그렇게.
예전에 그 논란이 있었을 때 그 카메라맨이 조금 이렇게 대사를 치는 그 장면이 나왔어요.
네. 그게 들어갔군요.
네.
아.
그러니까 아이씨 정도 그 정도 하면서 카메라를 돌리는 게 오디오가 들어갔을 적이 있었거든요.
아, 그 정도. 아.
그래서 그때 한참 그 조금 네, 늦장 플레이로 욕을 많이 먹었었죠.
아.
그 가르시아하고 둘이.
아니, 그게 또
네.
<laughs>
습관이 되면은요, 그 준비하면서, 어, 예, 다른 사람들보다 일부러 그럴래야 그럴래가 돼서가 아니라 습관이 그렇게 들어버렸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가르시아도 유럽 투어에서 이제 넘어오고 나서 하도 욕을 먹으니까 네.
네. <laughs>
한 삼 년 동안 피지에이 대회를 접고 네.
네.
이제 연습해서 나왔거든요.
네.
그럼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조금 네, 예전 기량을 발휘를 못하죠.
맞아요. 아무래도
음.
네.
좀 그게 떨어지나 봐요. 그
네,
음.
루틴이 깨지니까.
맞습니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원장님 나오시면 꼭 물어봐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네.
저는 이제 골프를 잘 못 치지만 딱 이제 그 티 박스에 올라가서 연습 스윙 없이 그대로 날리거든요.
네.
어, 물론 이제 아까 슬라이스가 <laughs> 백 번 나지요.
네.
그런데, 어, 그 선배들은 이 그 연습 스윙을 제발 하고 하라고 뭐 이렇게 조언을 해요. 근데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 연습 스윙은 죽어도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이 그 프로 선수들한테 연습 스윙은 해서는 안 되는 건가요? 룰이?
프로들도 어, 평균 일 점 일 정도 연습 스윙을 합니다.
아, 그럼요.
한다고요?
네.
하죠. 다
오.
합니다.
해요. 거의 다 해요.
네.
<laughs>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 두 번, 세 번 하면 욕 먹고요.
네.
아.
네, 안 하는 선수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일 점 일이니까 대부분의 선수가 한 번 한다는
아, 다예요?
그렇죠, 그렇죠.
거죠.
아, 연습 스윙은 하, 하는 거를 인정해 준다.
네. 네, 그래서 한 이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볼을 꽂고 한 뒤로 두 걸음 빠져서 연습 스윙 한번 하고, 그다음에 에임하고 들어가서 치죠.
아. 네네. 아하. 아.
근데 그게 대부분 십팔 초에서 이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네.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늦장 플레이 하시는 그 하는 선수들이 한 사십오 초, 오십 초.
네.
<laughs>
아.
네.
그 연습 스윙 한답시고 그렇게
좀, 좀.
그렇죠.
되니까.
네.
아니, 우리 원장님도 연습 스윙을 하고 샷을 날리나요?
네, 저는 한 십오 초 정도 걸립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그 십오 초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요.
아. 네.
그러니까 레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치게 돼도 좀 제가 빨리 진행을 하는 게 좀 버릇이 있는 거죠.
그렇죠.
어, 그렇군요. 그, 또 연습 스윙 안 하시는 분도 많은가요?
네네.
뭐 채팅방에도 나도 안 하는데 하고 또 다 좀 올리신 분도 있어요. 성격이 좀 급하신가?
아, 싱글이과구나.
네, 저는 예, 숏 게임, 그러니까 칩 샷이나 퍼터는 한 세 번 정도 합니다.
오히려.
네.
아.
네.
그거는 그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네네.
퍼팅 세 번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
금방이니까.
그러네요.
그죠?
네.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세 번에서 네 번까지는 합니다.
네, 그렇군요.
아.
그래서 루틴은 항상 십오 초에서 십팔 초 그 정도 걸립니다.
어.
하여튼 또 골프 선수들도 자기 버릇이 있긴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자, 오늘도, 어, 정말 재미있는, 오늘 또 얘기거리가 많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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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아주 즐겁게 이렇게 대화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눈썹미남으로 등극하신 걸 다시 한번 감축드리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달에 다시 뵙도록 하고, 어, 애청자분들께 끝인사 나누고 마칠게요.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네, 건강 유의하시고요. 가장 좋은 게 건강입니다. 그리고 나서 건강하게 골프 치시길 바랍니다.
그럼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제이 조셉김 원장님이었어요. 이재현이 부릅니다. 바람아 멈추어 다오.